일어나세요. 식사하세요.
다 됐어?
식사하세요.
오케이. 아이고.
앉아.
야, 지혜.
야, 우리 주방장님께 박수 보내자.
오늘 제가 북어국하고 계란말이 뭐 이런 거 제가
대박.
야.
했습니다. 별거 아니에요.
아니, 대박이다.
대박이지. 셰프가 해줬으니 뭐.
야, 북엇국. 아, 북엇국에?
내가 북어국을 34년, 35년 차 끓이고 있습니다. 드세요.
아.
장인의 손길.
북엇국.
34년, 35년 북엇국을.
왜 끓였겠어?
아.
매일 everyday. 아이, 빨리 음식 식으면 맛없어. 얼른 먹어.
예, 알겠습니다.
먹자고.
아유, 잘 먹겠습니다.
아유, 아이고, 야.
미안해, 빨리 먹어.
근데 이거 되게 맛있어요.
응? 그럼.
와.
먹자고.
근데 이거 되게 맛있어요.
응?
와.
아, 맛있고 팔겠네, 진짜.
아, 너무 맛있는데요?
밥 말았어.
이것도 메뉴로 넣을까? 북엇국?
근데 진짜 팔아도 되겠다.
지금도 많아요.
지금도 많아, 하긴.
지금도 메뉴가 지금도 많아.
밥 말어. 밥 말으면 맛있어.
맞아.
예.
네. 밥 말고 계란말이도 지금 한 거야.
예.
하나씩만 제발 드셔. 응.
근데 죄송한데 제가 먹고 싶은 대로 먹으면 안 돼요.
맞아. 응.
아, 말 더럽게 많네. 아씨, 아침부터 그냥 했는데.
근데 말을 하고 그러면 말아야 돼.
예, 그래서 좀 많이 놓으세요.
말어. 근데 마는데 밥을 밑에다 깔아.
아, 그래요?
깔아놔.
빨리 깔아. 야, 야.
제가 원하는 대로 먹으면 안 돼요.
안 돼. 그걸 안 해줘.
그럼 네가 그럼 드셔.
알겠어요. 알겠어요. 그거 해야 돼요. 아, 시키는 대로.
해줘야 돼.
총각김치를 하나 딱 들어. 딱 들어서.
들어야 돼.
총각김치를 먹어야 돼?
응.
야, 총각김치.
들어야 돼.
응.
무조건 들어야 돼.
아니,
응.
그리고 이 고추를 하나씩 다 들어.
그러면 뭐 먹어? 이거 총각김치 다 안 먹었는데 이거 어떻게 해?
밥 옆에다가 스탠바이 시켜.
밥? 여기다가?
응.
에이.
야, 그리고 이거 들어.
그리고 이걸 들어?
그리고 오이고추 와. 소리 봐.
맵지 않지, 이거?
응. SMRE. SMRE.
ASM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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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 하셨어요?
SAMR.
SMI요?
ASMR.
뭐라고 하셨어요?
SAMR.
SMI요?
영어는 가급적 쓰지 말라고 그랬잖아.
딸이 영어 교수야. 딸이 쓰라 그랬어. 대학 교수님이셔, 영어.
누구 피를 닮은 겁니까? 두 분 다 영어를 아예 못 하시는 것 같은데. 어떻게. 아, ASMR 알파벳. 그 영어 단어도 아니고.
그게 내가 한이 맺혀서 영어 교수 하라 그런 거야.
아, 그래요? 예.
난 컴플렉스가 심한 사람이야.
컴플렉스?
컴플렉스.
콤프레셔요?
컴플렉스, 컴플렉스가 아니라.
컴프레션 그 공기 나오는 거.
이런 식으로 하면 다음부터 밥 안 해줘? 얼른 먹어.
선배님, 고추장은 얼마큼 찍어야 돼요?
요만큼 씹을 때 3분의 1 정도.
아,
아,
이게 3분의 1 딱. 그래서
자기가 먹을 거에 3분의 1.
나는 3분의 2를 넣어가지고 망했다. 아이씨.
그러니까 이게 먹는 비법이 있는 거예요.
야, 너 3분의 1.
예? 아, 예.
다 비법이 있는 거야. 이게 비율이 있어.
지혜야, 너 샌드위치 할 생각 없냐? 나 샌드위치 먹으면 안 돼. 나 너무 힘들다. 나도 그냥 샌드위치 먹을게. 너 샌드위치 좀 해주면 안 되냐? 왜 그래? 왜 그래요? 왜 그래요?
좀 매워.
왜? 예, 그래요?
매웠다고?
기침도 해야 돼요, 같이?
이건 언제 먹어?
지금 이제 우리가 칼칼하니까 칼칼함을 없애기 위해서 약간 부드러움을 추구시켜줘야 돼.
응. 응.
아, 그래요? 아, 계란말이.
이거 먹어?
이거 살짝 이렇게 해줘봐.
감사합니다. 와!
아니, 이게 왜 이렇게 부드러워요?
너무 맛있어요.
뭐.
거기다가 두부를 넣었어. 두부를 으깨 넣었어.
아.
그래서 단백질도 같이 섭취할 수 있고. 이거는 식어도 계속 부드러워. 연예인들 밥 참 많이 해줬다.
그러니까요.
그렇지?
응. 근데 이제 밥 한번 먹었던 사람 잘 안 와. 이제 룰을 엄격하니까.
왜 안 와?
근데 너 누구 맘대로 김을 거기다가 싸 먹어, 지금.
진짜 제가 죽을
야!
야, 이 김 지금 먹어도 돼?
죄를 지었습니다.
김은 아직 5도 안 떨어졌어.
지금 김 먹을 타이밍이 아니라 이거 먹을 타이밍이라고 몇 번 말했어. 아유, 참말로.
왜 다시는 안 가는지 알 것 같은데.
이리 와. 이리 와.
나는 왜 맨날 도망다녀?
이리 와.
나는 왜 맨날 도망? 나는 왜.
이리 와.
자, 집중! 준비됐지? 섭외.
거의 다 왔다고 연락이 왔어요.
어.
오빠!
어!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주량이 어떻게 되는데?
한 2병 반 정도.
어떤 걸 두 병만 얘기하는 거야?
소주 주로 먹습니다.
야, 최양락 씨랑 똑같네.
사실 옛날에 저한테 찝쩍거릴 때도 이랬거든요.
아, 진짜로?
저한테만 찝쩍거리는 줄 알았더니.
상준아, 양다리 또 걸친 거야.
아니.
그러니까 제.
어, 뭐야, 뭐야.
와!
어, 뭐야, 뭐야.
와!
와.
안녕하세요.
드라마에 나오는 탤런트다.
와! 겁나 이뻐, 겁나 이뻐.
이야. 자, 물 잘 나와?
네.
하나만, 가스불 괜찮아?
네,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 나 아침에 했고. 메뉴판 어디 있지? 아, 응. 아, 메뉴판, 오케이.
두 겹으로 깎아. 두 겹으로, 두 겹.
두 겹?
오케이.
그게 깔끔하네. 딱 집어넣으니까. 어. 야, 꺼진다, 꺼져, 이거. 자, 우리 준비됐지? 우리 가면 되죠? 자, 슬레이트 쳐. 어.
자, 슬레이트 칠게요. 하나, 둘, 셋.
슬레이트는 대한민국에서 네가 제일 예쁘게 잘 치는 것 같아.
아, 진짜요?
응.
제가 슬레이트 담당이었거든요.
<laughs> 그래.
아, 그 Lovelyz에서도?
네.
어. 그거 잘 치는 애가 있어요.
슬레이트 담당.
자, 기분 좋게 오늘도 장사 또 해봐야지.
네.
어.
해야죠, 해야죠.
너무 맛있겠다, 무나물.
무나물은 조금 푹 익혀야 돼. 간만 봐봐. 간만.
맛있어요. 멸치 육수 내시려고요?
아니, 맛있는 청양 짜글이 좀 만들려고. 멸치 짜글이.
멸치 짜글이 대박이다. 저 멸치 진짜 사랑하거든요.
그래? 알겠네.
맛있는 냄새.
팽주방. 아유, 매워. 아유, 아유, 뭘 이렇게 이렇게.
아, 청양고추 멸치 짜글이 하고 있어요. <laughs>
와.
이거는 이제 밥 비벼 먹는 거. 입맛 없을 때.
야, 짜글이는 다른 반찬 필요 없어. 그냥 밥 이렇게 해가지고 같이 비벼 먹으면 끝났지 뭐.
밥 비벼 먹으면 돼요. 오늘 손님 중에 입맛 없으신 분들 딱 드리려고 오늘 내가 특별식으로 양념장.
양념장.
오늘 춘천 닭갈비 스타일로.
춘천 닭갈비를 해?
야, 춘천 닭갈비.
그러니까 준비를 많이 했네. 아이.
뭐 많이 안 했어. 몇 가지 안 했어.
새로운 메뉴가 또 나오는 거 아니에요, 지금? 와.
안녕하세요.
와우!
안녕하세요.
야!
안녕하세요.
야!
아, 선배님 안녕하세요.
고명환이 왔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와.
야, 고생했지?
선배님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와, 선배님 안녕하십니까. 야.
야.
아니, 이게 오늘 일 안 하세요? 제가 알기로 그냥 엄청 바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아, 내가 그때 왜 그랬지? 하여튼 뭐 형님이 막 얘기하는데 예, 예, 예 하다가 여기까지 오게 됐죠. 예, 형님.
명환이냐? 이 나이에 야심차게 포장마차를 하려고 형 좀 한번 도와줘라. 비법을 좀.
골뱅이 무침인데 베이스를 메밀국수.
와! 바로 그거야.
아저씨, 내가 면이랑 양념 들고 갈게요.
야, 이런 사람, 야, 명환아!
예.
내 맘 알지? 뭐 이렇게 잔뜩 싸웠어.
자, 이거 이제 제가 오늘 장사를 해야 되니까.
마법 상자.
네. 장사하기 좋게 딱 그 제가 해서
와.
이게 다
이게 이제
이렇게
메밀.
메밀면.
와,
다 돼 있어요.
메밀면.
요거 이제 한 접시에 요거 하나씩 하시면 돼.
소분을 다 해다 주신 거예요?
네네네. 그렇게 해서 요거 이제 냉장 보관하시면 되고요. 4분 30초 삶으시면 돼.
지혜야, 적어라.
네, 4분 30초 삶고 이것도 이제 1인분씩 제가 소분해 갖고 갖고 왔어요. 네, 그래서 할 게 없어.
야, 이거 뭐 할 게 없는데요, 이거 지금? 아, 근데 이거 한번 저희 먼저 먹어봐야 되지 않아요, 저희?
아니야, 이게 도 하고 이걸
아, 그렇죠.
이왕 온 김에 좀 도와주세요.
예, 그럼요. 오케이. 그러면 일단 면 두 개만 하자.
두 개, 두 개.
한 개는 너무 조금이니까.
그러니까 두 개.
잠깐만. 오이, 당근, 깻잎, 청양고추 다 있네.
그리고 유지애
파. 네.
없는 거 빼고 다 있어. 걱정하지 마.
아, 완벽하다. 냄비 좀 큰 거.
면 두 개 갖다 줘.
아, 여기 있네. 이거 쓰면 돼요, 이거?
그럼 네네네.
이거 써도 돼.
아무거나 써도 돼요.
알았어. 이제 뭐 웬만하면 다 어디 있는지 알 것 같아요. 네. 아, 여기도 다.
대충 알겠지?
예. 예. 쉬어요, 쉬어.
골뱅이 어디 있을까요?
골뱅이 여기 있어요. 여기, 여기, 여기. 골뱅이 여기 있어요. 여기, 여기, 여기. 내가 더 잘 알지. 여기, 있네.
여기 골뱅이.
예. 이거 접시는 세팅할 뭐 이런 약간 넓은, 아, 여기 있네, 여기, 여기.
접시 몇 개? 여기?
이거죠, 이거.
웬만한 건 우리도 헷갈리니까 네가 알아서 이렇게 챙겨서 해.
예. 예.
일일이 물어보지 말고.
<laughs> 자, 하면서 잘 배워야 이게 좀 이렇게 살살살살 피워서 살살살살. 혹시 넘치면 찬물을 이렇게 들고 있다가 예.
이걸 4분 30초 하라는 거야?
지금부터 이제 시계 눌러도 돼. 지금부터 4분 30초예요.
4분 30초, 채.
이렇게 좀 해놨다가 혹시 거품이 바락 넘치면 찬물을 조금만 부으면 돼.
응. 그렇게 수다스럽던 상준이가 요리하니까 아무 얘기를 못하네.
그러니까 지금 배우고 있는 거예요. 와, 이거 지금 와.
또 쳐다봐야지. 들어봐. 이렇게 물이 막 이렇게 넘친다? 이러면 이제 불 꺼지면 안 되니까 요때 이렇게.
야, 물이 넘친다. 야, 너 넘쳐. 찬물, 와우!
이렇게.
야,
이게 정상적이면 세 번 넘쳐, 세 번.
야, 진짜. 막강한 요리사가 내공이 장난 아닌데?
뭐 이렇게 일단 건져볼게요.
오, 야,
와.
됐습니다. 이제 딱 시간 됐어요.
무슨 냉면면
됐어.
그리고 이거를 표면에 전분가루가 붙어 있는데 그거를 떼겠다 이런 느낌으로 씻으시면 돼.
같아. 어.
아.
그냥 설렁설렁 이렇게 손으로 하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요.
대박이다.
와, 엄청 쫄깃해 보인다.
야, 그거 한참 토론했는데?
네, 뭐 한 요 정도. 요 정도면 됩니다, 이제. 이렇게 해서 체에 받쳐놓고. 이제 면은 다 한 거야? 물 좀 빠져야 되니까 기다리면 돼.
상준아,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좀.
아직 오픈 전인데.
아이, 그냥 어디 잔치집 갔다 왔다면 되지 뭐.
아예, 아예.
<laughs> 낮에 잔치집 갔다.
아유, 세상에 요리도 잘해. 그러니 저렇게 사랑을 받고 사는 거야.
네. 전 부쳐줄까, 전? 어때, 오늘 날씨?
네, 네.
와.
날씨도 좋은데.
그러면 전 부치는 걸 알려주세요.
아, 유지한테 좀 그러면은 비법 전수해줘.
야, 나는 근데 주방에 들어가가지고 우리랑 생각이 다른 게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응.
아, 그래요? 무슨 전 하세요?
김치전 했었고요.
아.
감자전 했었고요.
배추전도 했었어요.
배추전.
오, 배추전.
세 가지 다 했지.
아니, 그냥 요리를 잘하니까 여자분들한테도 인기가 그러니까 다 몰려, 와, 다 몰려 계시네.
이거 깻잎전 하나 해드릴게요.
어?
우와!
깻잎전은 없었다. 야,
식용유 두르고.
이것도 별미로 엄청.
아, 그냥.
이것도 네 가게에서 하는 거야? 아니면 집에서 이렇게 먹는 거야?
아, 이건 그냥 임지은 씨 꼬실 때 내가 바닷가에, 이게 바닷가에 가면 이런 걸 해주죠, 제가.
와, 이거에 넘어갔어? 와,
세상에
우와.
야, 의외로 또 저렴하게 넘어갔네.
멋진 남자다. 아유, 아유.
어떻게 깻잎전에.
<laughs> 네.
<laughs>
깻잎전 하나에 뭐.
우와, 저 깻잎전은 처음 먹어봐요.
진짜 간단한 건데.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뭐라고 하냐면 요리를 제일 잘 배울 수 있는 방법은 사심이야, 사심.
아.
사심이 있어야 돼. 이 여자를 꼬시겠다, 이런.
오,
내가 사실은 이거 지애 아니었으면 내가 이거 안 했지.
오.
지금.
야, 이거 하나씩 이제 먹어보는 거야.
그렇죠.
응.
아, 너무 맛있어 보인다.
와, 야, 형수님 역시 이 플레이팅 하는 것도 이게 사심이 있어야 플레이팅이 된다.
빨리 가, 가, 가. 여기, 거기다 가.
들어왔어요. 카메라 왔어요.
여기, 여기, 여기 찍어. 어디가? 아저씨, 여기, 여기 찍어.
그 깻잎전 하나 먹어볼까요?
네.
먹어보자.
이게 이제 형수님을 꼬신 그 비법인 거죠?
그렇지, 그렇지.
예.
왜냐면 깻잎전은 어디서 잘 못 먹어본다?
근데 비주얼은 그렇게 썩 이쁘지는 않은 것 같.
그러니까 먹어봐, 일단. 여기에 푹 찍어서. 그렇지. 예.
맛이 너무 사랑스러운 맛이야.
예.
러블리한 맛. 같은 연예인이지만 오늘 처음 봐.
야, 이거, 야, 별미다. 야, 진짜 괜찮은데?
고명환 씨를 난 처음 본다.
너무 맛있어요.
아, 진작 나타나지.
그죠? 저도 지금 결혼하자고 할 뻔했어요.
<laughs>
반할만 하네.
요거 소주 맥주에 잘 어울리겠죠, 형님?
야, 진짜 끝내준다.
네.
막걸리. 응.
막걸리에도 잘 어울리고.
응.
고구마 없어. 고구마 또 여기다가 똑같이 붙이면 맛있는데.
고구마 튀김은 있는데 고구마 전이 있어요?
튀김이 아니고 전이야.
고구마전.
우와.
와, 잘 깐다.
야, 잘 깐다, 야.
근데 이거의 핵심은 고구마의 두께에 있어. 얇게 해도 안 되고 두껍게 해도 안 돼.
요 느낌.
아.
1cm는 안 되고 한 0.5mm?
그리고 이거를 너무 많이 묻히지 말고 그냥 이렇게.
그러니까 아까 깻잎전도 보니까 푹 담그는 게 아니라 약간 대충 묻혀서 하더라고요.
맞아. 이게 너무 묻어도 또 맛이 없어.
고구마전은 와이프가 뭐라 그래?
제일 좋아해요.
아, 저거를 꼬셨고 이거를 굳히기를 했구나.
네네, 네.
우와.
나 이제 항상 가방에 깻잎 고구마 가지고 다닐 거야.
네.
부침가루랑. 나타나면은 그냥 브루스 딱! 그래가지고 그냥 와.
아, 너무 예쁘다.
깻잎전은 예고편인데? 이게 좀 더 퀄리티가, 어? 자, 먹어보자.
고구마 전은 어떤 느낌이지?
와, 엄청 잘 익었다.
와. 굳이 슈퍼 가서 과자 사 먹을 바에는 이거 그냥 해서 먹는 게 훨씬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고구마 하나에 온 가족을 다 먹을 수 있으니까 얼마나 좋아, 온 가족이야.
지금. 와.
근데 영환 씨, 저건 언제 해줄까, 메밀국수?
아, 이제 좀 피곤한데요?
<laughs> 정작 너 이러고 메밀국수는 또.
아니, 오늘 메밀 뭐 비법 가르쳐 준다 그러고.
알았어, 알았어.
3종, 3종.
저것도 금방 해.
응.
자, 메밀은 아까 그렇게 삶았잖아.
메밀, 메밀.
네네.
2인분이니까 내가 이걸 1인분, 2인분씩 싸왔으니까
네.
두 개.
요거를 두 개를 넣어. 고명환의 비법 소스라. 아, 이거는 알려줄 수 없어.
이야, 그렇지.
그리고 알려줘도 저희가 따라할 수가 없어, 사실.
와, 야, 저것도 맛있겠다.
아니, 눈에 보이는 거 뭐
오이 당근. 응.
양파?
오이 당근 뭐 이렇게 넣으세요.
와, 야, 뚝딱뚝딱이야.
이렇게. 뭐 파, 여기 고추 이런 거 있네.
응.
아, 이거는 이 핵심이 깻잎이야.
아, 정말요?
여기 깻잎을 좀 넣어야 돼요.
골뱅이.
아, 진짜 기대된다. 아, 군침도다.
이게 보기에는 쉬워도 이게 우리가 또 하려면 안 될 것 같아.
우리는 이렇게 안 내. 이게 뚝딱 만들어서 이렇게 나오지만 우리는 이런 그림 안 나오죠.
와, 이거 대박이다.
와.
메밀 골뱅이 무침 고생했어.
예.
자, 먹어보자.
먹어보자.
면하고 골뱅이도 하나 넣어야지.
예, 면하고 골뱅이하고 야채하고. 골뱅이 하나 넣어야지.
골뱅이 하나.
거기 있네.
응, 오케이. 야, 이거 진짜 끝내주겠다.
여기는 야채.
얼른 먹어. 이 쫄깃함이 살아있네.
처음 먹어봤는데 와, 끝내주는데?
네.
맛있어.
양념이 예술이다.
양념이 깊은 맛이 난다.
깐죽포차 말고 명환포차 하면 안 돼요? 아니 이게 아니 진짜 본인 이름을 걸고 할 거면은 와.
네 가게라고 하겠다는 거예요.
<laughs>
맛있다.
아니 이게 먹으면서도 맛있다라는 느낌이 들면서 뭔가 입맛을 계속 돋궈요.
예술이다, 예술. 자꾸 땡기는 맛이야.
근데 확실히 면이 굵으니까 더 약간 식감도 좋은 것 같아요, 저는.
덜 불고 시간이 오래 다 먹을수록 면이 얇으면 처음에는 쫀득하다가 중간 먹으면서 불거든요.
그러니까. 맞아요. 맞아.
근데 마지막 먹는 다 먹을 때까지 이 쫄깃함이 살아있네.
아까 하는 거 봤지? 이제 어떻게 할지 알지? 상준아, 어떻게 할지 알겠지?
아, 4분 몇 분 삶으라고요?
예. 4분 30초.
4분 30초.
그렇지.
물 넘치면 어떻게 하라고요? 너무 많이 부어도 안 되고.
예. 예.
진짜 요리를 잘한다.
아.
상준 씨, 상준아, 이제는 시대가 변해서 남자가 요리를 잘해야 사랑받을 수 있어, 여자한테.
예.
예. 예. 양락 선배님한테 하실 얘기 저한테 하실.
이건 또 뭐야? 또 그 사이에 진짜 못 살겠네. 어?
뭐예요?
이 비법을 배우라니까 이거 금방 이거 뭐야?
물이에요?
아이고, 아유, 이 인간아, 그만 좀 마셔.
야, 막걸리인가?
지금 몇 시인데, 어?
네가 이렇게 만드는 바람에 그냥 나도 모르게 그냥 그렇게 가게 되는 거야, 지금.
아유, 진짜 못 살아, 진짜. 아유, 아유, 진짜 죽이냐?
소주가 확 땡기네요, 그죠?
근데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
아유.
진짜.
오늘 골뱅이 메밀하고 전 2종 세트.
그래서 뽀뽀를 해달라고?
아, 이거 내가 전화통화 그거 한 번만 진짜 돌려봐 줄래요? 내가 진짜 뽀뽀해달라 그랬어? 만나면 뽀뽀해줘! 만나면 뽀뽀해줘!
그래, 알았어.
에, 몇 뽀뽀 10번 해줘. 자기가 한 말에는 자기가 책임져야죠.
야, 네가 역겨운 게 아니라 내가 지금 속이 답답하지, 이놈아.
야, 진짜 그렇게 했네?
본인이 해달라고 그랬는데.
야, 일로 와, 뽀뽀를 해줘야지.
예.
뭐. 어디다 하냐, 근데 뽀뽀를?
아.
아, 여기 해줘, 여기.
아이씨, 진짜.
여기. 그리고 좀 오래 해줘.
아, 진짜네.
<laughs> 미친놈.
고명환 씨 뽀뽀해주면 영광인 줄 알아. 우리는 뽀뽀 안 한 지 20년도 넘었어.
진짜, 일로 와, 일로 와. 응. 야, 이걸 어떻게 하냐.
이건 영광이야, 영광.
근데 어떻게 하냐, 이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반, 반에 반, 아홉, 반, 반에 반.
아, 열 안 됐어.
그래, 하여튼 고맙다.
우와, 20년 만에 최양락의 뽀뽀를 받은 사람이다.
부럽다. 나보다도 낫다. 명환 씨, 기특하다.
예, 감사합니다.
열심히 살고.
그래, 내 여기 잠깐 앉아서
장사 잘 하시고. 예.
야.
노래라도 한 곡 하고 가라 했지. 여기 노래라도 한 곡 하고 가라 했지. 여기. 박수.
기타도 칠 줄 아세요?
와, 기타.
노래를 해요? 노래를 해요?
갑자기 메밀 저희한테 레시피 주러 왔다가 노래까지 불러주신다고요?
아니, 너무 그
아유, 얼마나 고마워.
그러니까.
속보이잖아.
아, 너무, 너무 좋다. 아.
언제쯤 사랑을 다 할까요?
오.
알까요?
언제쯤 세상을 다 할까요?
알까요?
얼마나 살아봐야 할까요? 정말 그런 날이 올까요?
오, 잘한다.
시간을 되돌릴 순 없나요?
와우.
조금만 늦춰줄 순 없나요?
그만!
눈부신 그 시절 나의 지난 날이 그리워요.
그만하라니까. 응.
아, 잘라요?
그만하라니까.
이네요. 아, 잘라요?
왜요?
이거.
내가 배우,
예. 오케이.
선배님 너무 고맙습니다.
상준아 안녕.
예, 선배님 너무 고맙습니다.
야, 고맙다.
뭐 쫓겨나는 느낌이지 이렇게?
예.
조심히 들어가세요.
야, 조금만 쉬었다가 그러면 이제 오면은 하자고.
예. 오픈 준비를 하시죠. 예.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오픈 준비.